야당 탄압 중단하라! 국회 무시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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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찰 독재 공안 통치 민주 말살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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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생 외면 경제 무능 대통령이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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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져라!
반갑습니다. 부산시당위원장 그리고 민주당 최고위원 서은숙입니다. 오늘 목요일 평일 아침 열한 시 반 이 자리에 모여주신 우리 민주당의 지역위원장님들 또 선출직 의원님들 감사드립니다. 특히 모든 일을 뒤로하시고 분노의 마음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민주당의 열성 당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윤석열 정부에서 너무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상상할 수 없었던, 그리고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백미가 가장 최근에 있었던 민주당 당사에 대한 기습적인 압수수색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여러분, 천구백팔십칠 년 대한민국이 민주화가 되고 난 이후에 야당 당사가 기습적으로 압수수색을 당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것도 아침에 직원들이 출근하는 틈을 타서 기습적으로 밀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가져간 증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겨우 당직자 명단을 비롯한 네 개의 사건과 관련 없는 증거물만 증거물이라고 챙겨갔습니다. 검찰이 과연 민주당에 증거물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들어왔겠습니까? 온 국민에게 이재명 당대표가 대선 자금을 받았다는 혐의를 온 국민에게 보여주고 야당을 욕보이기 위한 행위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것을 정치쇼라고 얘기합니다. 야당을 탄압하고 야당의 대표가 대선 자금을 받았을 것이다라는 음모를 퍼뜨리는 정치쇼입니다. 야당 잡을 시간에 물가나 잡으십시오. 국민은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에 하루하루의 삶이 힘듭니다. 이런 국민들의 민생을 챙기고 경제를 살릴 생각은 하지 않고 오로지 정치 탄압, 야당 탄압, 압수수색 남발하는 검찰 정권을 만들고 있습니다.
검찰총장 출신이 대통령이 되니 온 나라가 검찰공화국이 되고 있습니다. 하다하다 이제는 검찰 출신 도지사가 온 나라 경제를 말아먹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도대체 나라를 제대로 운영하고 지방자치단체를 제대로 운영하라고 맡겨놨더니 온 대한민국을 쑤시고 다니면서 사정정국, 압수수색 남발, 정치 조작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군사독재가 사라진 대한민국에 검찰 독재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의 국격은 어디까지 떨어져야 된단 말입니까? 외교 참사, 경제 참사, 안보 참사, 참사 대한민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민주당을 국정운영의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는다면, 이엑스엑스라는 말로 야당을 욕보인다면, 주사파가, 주사파와는 협치할 수 없다는 말로 민주당을 협박한다면, 그래서 결국에는 독재 대통령이 되겠다면 민주당은 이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검찰 독재에 맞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은 대한민국 국민과 함께 윤석열 정권의 검찰 독재에 맞서 함께 싸울 것입니다. 떨어지는 지지율은 검찰 독재로, 사정 독재로 회복할 수 없습니다. 지지율을 회복하는 방법은 야당을 국정의 파트너로 인정하고 국민의 민생을 돌보고 경제를 제대로 살릴 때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정권의 검찰 독재에 맞서 삼백삼십만 부산 시민과 함께 분연히 함께 일어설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지역위원장, 선출직 의원님들, 그리고 당원들과 함께 윤석열 독재에 맞서 앞으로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윤석열 정권의 검찰 독재에 맞서 함께 싸웁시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이번 주 토요일 더불어민주당은 많은 당원들과 함께 어린이 대공원에서 모여 규탄대회를 하고 검찰청까지 함께 걸어올 것입니다. 부산 시민들께 검찰 독재의 진상을 알리고 함께 이 검찰 독재와 싸우자는 호소를 드릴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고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제대로 된, 제대로 된 대한민국, 민주주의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합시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검찰 독재, 공안 통치, 정치 검찰 규탄한다!
야당 탄압, 공안 통치, 윤석열 정부 정치 검찰을 규탄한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윤석열 정부 검찰이 마침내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검사들이 제일 야당 당사를 급습했습니다. 혼잡한 출근길을 틈타 몰래 군사작전하듯이 당사에 난입했습니다. 군사 독재 시절 민주주의를 짓밟던 군화빨이 떠오릅니다. 군사정권 때도 야당 당사에 대한 압수수색은 감히 하지 못했습니다. 야당 탄압을 넘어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폭거입니다. 윤석열 정부 검찰의 친위 쿠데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국정감사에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보이는 행태를 보셨습니까? 대통령을 보호하겠다며 직을 걸고 국회의원들을 겁박하고 있습니다. 영부인이 관련된 비리 사건은 철저히 덮어버렸습니다. 야당 대표는 없는 죄도 만드는 정치 공작을 일삼고 있습니다. 갈수록 추락하는 지지율을 만회하기 위해 정부와 여당, 검찰이 한 통속이 돼서 야당 죽이기에 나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와 집권 여당의 실정을 가리기 위해 이른바 국면 전환용으로 야당 당사를 압수수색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검찰을 동원해 야당을 탄압하는 것이 바로 검찰 공화국입니다. 윤핵관을 넘어 윤핵검들이 대통령에게 충성 경쟁하듯 야당 탄압에 나서고 있습니다.
독재 시절 검사들을 이용한 공안 통치가 다시 부활하고 있습니다. 치솟는 물가와 높은 금리로 고통받는 국민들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외교 참사와 무능을 감추고 권력, 권력 다툼으로 나라를 지새느라 민생은 내팽개쳤습니다. 색깔론으로 국민을 갈라치고 정치 혐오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야당을 탄압하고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정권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지난 우리의 역사가 이를 똑똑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에게 경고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탄압과 정치 공작을 당장 멈추십시오. 윤석열 정부 검찰에게 경고합니다. 대통령을 살리기 위해 친위 쿠데타를 했다는 역사적 오명이 두렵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은 검찰 독재로 치닫고 있는 윤석열 정부에 맞서 시민들과 함께 끝까지 싸워나갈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사 난입으로 발생할 모든 사태의 책임은 윤석열 정부와 정치 검찰에게 있음을 경고합니다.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민생 파탄, 야당 탄압, 윤석열 정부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